여기에는 메뉴가 엄청 많고 그렇구나. 내 말 듣고 있어?
너무 웃겨.
대박.
헐, 맛있겠다.
뭐? 너 뭐해? 아니, 그렇게까지
우리 너무 인위적이야. <laughs> 맞네, 여기.
이거 너가 좀 사진 거기를 좀 이상한 것 같아.
스팟? 이게 일단 인스타를 많이 하다 보면 그런.
나 많이 없네?
안 나왔어.
손 아니?
손도 안 나왔어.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고.
아니, 그 반대 거 있잖아.
이렇게?
아, 그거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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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 카드 말고.
이거?
어, 달려져 있는 거.
NG.
<laughs> 다시 했어야 돼.
완전 하얘.
미쳤다, 미쳤다.
아, 나는 신발 벗는 곳이 안 보이는 거야. 그래서 뭐지 하고 그냥 홀린 듯이 들어갔네. 이렇게. 좋다, 좋다. 오, 와우.
다시 오고 싶진 않겠지.
고마워요, 아빠.